안녕하세요. 코드랩티비 성호건입니다. 어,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화면에 얼굴을 비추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가을 시즌이 시작되면서 제가 중개사로서의 활동도 좀 더 충실하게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피노밸리도 점점 확실히 바빠지고 있는 상황이라 여러분들과 이제 여러분들과 어, 정말 다양한 분들과 함께 미팅을 갖는 자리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어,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중개 관련된 영상으로만 많이 모습을 보여드렸죠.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화면에 나온 이유는 어, 이제 다시 한번 가을 시즌이 되면서 고객분들이 확실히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여전히 어, 이 시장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어, 막연하게 접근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어떻게 보면 제 진심을 또 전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피노밸리라는 현장을 어, 저번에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사실 땅을 매입한 건 삼 년 전에 매입했습니다. 그때는 저도 이십 대였고 제가 원래 꼬마 빌딩으로 스물여섯 살 때부터, 네, 스물, 정확하게는 이제, 아, 스물여섯 살 때부터 이제 공인중개사 활동을 시작하면서 꼬마 빌딩 쪽으로 중개를 해왔고, 나름대로는 열심히 또 잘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은 돈으로 지방, 어, 서울에서 이제 꼬마 빌딩을 거래하면서 모았던 수수료를 통해서, 어, 저는 원래도 시행이나 자연 친화적인 좀 전원 생활에 좀 관심이 많-, 많았기 때문에 그때 땅을 매입하고, 어, 개발을 바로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음, 이제 조금 있으면 시작해야지라는 마음으로 매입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때 당시에 도와드리고 있던 현장에서 굉장히 큰 피해를 얻게 됐어요. 음, 소위 시공사한테도 사기를 당하고 분양사한테도 사기를 당하면서 그, 아, 정말 그, 어, 제가 지금이야 이제 다시 이렇게 수면 위로 좀 잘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때 한참 열심히 뛰고 열심히 잘 하고 있던 때 그 사기를 통해서 갑자기 확 가라앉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저는 자아가치 실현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한 편이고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는 편인데, 하고 싶은 걸 어떻게든 열심히 이뤄내는 편인데, 그렇게 사기를 당하고 나서, 어, 자아가치를 실현하는 욕구보다 이제 생존 욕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음, 기본적으로 저는 긍정적인 편이에요. 그걸 어떻게 해소시켰냐? 어, 뭐 정말 사기를 제대로 당했습니다. 그래서 빚이 진짜 여러분들에게 말하기 어려울 만큼, 제 나이에 정말 얻기 어려울 만큼 정말 많은 빚을 졌고요. 당연히 억대 단위였고, 그거를 생존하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어, 그러다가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저는 저도 이렇게 힘들었고, 근데 저는 여전히 이 전원 생활이 좋고 로망으로 삼고 있고, 제가 그때 당시에 정말 힘든 생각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제가 잘 극복할 수 있었고, 그래도 집에 들어가면서는 긍정적인 마음을 되새길 수 있었던 거는 전원 생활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 가서 리트리버 강아지와 함께 별을 보면서, 또 추운 겨울 때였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이제 마당에 있는 이제 정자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에 강아지랑 같이 누워서, 저는 이제 독박, 두꺼운 잠바 하나 입고 같이 누워서 별 보고 또 공기, 시원한 공기, 맑은 공기 마시면서 내일도 힘내자라는 생각으로 항상 잠들었고요. 그러면서 했던 생각이, 어, 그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이 시장을 보다 투명하게 만들고, 어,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알게끔 해서 어떻게든 피해를 안 보게끔 만드는 게 그런 악덕업자를 없애는 방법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사기를 당했던 방식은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컨텐츠로 한번 다뤄볼게요. 어, 어쨌든 저도 그렇게 좀 개, 그 업자들의 이기심에, 저도 업자지만 같은 업자들의 이기심에도 많이 당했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그들을 이 시장에서 내쫓고, 또 고객들이 정확하게 이제 전원생활이나 저, 전원주택이나, 어, 토지에 대해서 기준을 잡아갈수록 그런 악덕업자들이 사라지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보다 이제 다행히도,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떨지 모르지만 정말 다행히도 저는 진짜 죽을 뻔 했는데, 정말 죽을 뻔 했어요. 죽을 뻔 했는데 코로나 이후로 아무래도 전원시장이 조금 더 활성화되면서 어, 묶여있던 전원주택들도 조금 더 많이 팔리는 상황이 됐고, 그러면서 현금순환이 조금씩 되기 시작하면서 다행히도 지금은 이제 뭐, 네, 피노밸리를 진행할 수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삼 년 전에 해놨던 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에겐 더 애틋함이 강하고, 어, 또 힘, 시, 시작하고 싶을 때 힘들어서 시작을 못했다라는 감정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거에 대한 애정이나 더 완성도를 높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한 거는 사실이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현장을 잘 해야, 음, 내가 했던 방식이 맞구나 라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 또 이 영상을 통해서 투명하게 보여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게 보이거나 아니면은 뭐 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저희 당연히 브랜딩을 한다라는 마음도 갖고 있지만 저희 코드랩이라는 공-, 사람들, 저희 코드랩 식구들이 얼마나 진실성 있는지를 보여드리겠다라는 각오도 갖고 있는 겁니다. 어, 막연하게 업자라는 이유로 의심받거나, 음, 개인들의 이기심에 휘둘리고 싶지도 않아요. 네, 저희는 투명하게 하고 있고 보다 예쁘고 완성도 높은 마을을 만드는 데 의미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역시도, 어, 고객분들이 막연하게 찾는 분들이 이제 막연하게 찾지 않도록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정말 큽니다. 음, 당연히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여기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야 당연하지만 그게 개인들이 이해를 못할 정도의 이익을 추구하는 상황도 아닐 뿐더러, 음, 이 마을을 통해서 저희는 분양을 완료하기까지의 실무도, 단순 실무도 정말 힘들겠지만 그 이것들을 통해서 저는 그리고 또 코드랩은 고객분들이 기준을 잡아갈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의 큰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이 맞았다라는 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고, 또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라도 이 현장에 대한 완성도도 높게 또 잘 끝내야 된다는 압박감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뭐 지금 현 시점에는 뭐 감사하게도 광고도 하기 전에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어 이제 시작해야겠다 할 때쯤에 이제 이 땅 자체는 정말 제가 생각해도 좋긴 좋습니다. 어 지금 시점에 양평에서 좋은 땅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저희도 어쨌든 이걸 삼 년 전에 사놨기 때문에 나름대로 좋은 가격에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을, 어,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덕분에 지금은 계약, 광고도 하기 전에 세 필지 계약이 됐고 또 세 필지가 청약이 나온 상태입니다. 물론 청약이라는 건 계약이 아니니까 저희가 뭐 그렇게 큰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은데 그냥 이렇게 알아주고 오시는 것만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또 그래서 이번 가을 동안은 어쨌든 분양도 정말 활발하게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광고를 하면서 또 분양을 하면서 단순하게 판매를 하자라는 생각보다는 제가 이 현장을 통해서 세미나를 또 열을 생각입니다. 아마 다음 주말이나 다다음 주말 정도부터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음, 사실은 세미나를 준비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제가 지금 중-, 대학원도 이제 막 입학한 상태고, 어, 칼럼도 매주 써야 되는 상황이고, 심지어 전원책 라이프라고 해서 또 월간 잡지에도 또 칼럼을 기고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피노밸리 현장 개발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 업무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는 나름대로 제 신념을 가지고, 어, 우리 현장, 이 현장을 통해서 보다 또 제가 이걸 하고 나면 언제 시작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미 중개건으로도 너무나 많은 의뢰가 들어오고 있고, 사실은 제가 삼 년 전부터 전혀 쉬지 못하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장을 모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고자 세미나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생각이고요.
음, 꼭 피노밸리에 대해서 계약을 한다거나 이제 막 알아보시는데 막 계약의 압박을 느끼시거나 뭐 내가 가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나 이런 부담감을 갖지 않고 오시는 분들도 똑같이 똑같은 정보를 드릴 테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고 저처럼, 어, 시공사나 또 토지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마음고생, 금전적인 고생, 금전적인 피해 없이 시작하실 수 있도록 기준 잡아드리기 위해서 세미나를 진행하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셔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통해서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밑에 이제 링크를 하나씩 걸기 시작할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세미나 신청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 오, 지금 시간도 열두 시 십사 분이에요. 정말 요즘에는 뭐 밤낮 할 것 없이 살고 있다는 게 정말 많고 젊다라는 또 의미를 제가 잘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좀 애늙은이가 돼가고 있는 느낌도 있는데 다행히도 같이 하는 그 저희 코드랩 식구분들이, 어, 정말 잘해주고 있어서 든든하게 또 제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피노밸리 현장 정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투명하게, 어, 여러분들에게 토지와 전원주택 로망 갖고 있는 분들께 어, 현실과 너무 동떨어지지 않도록 기준을 잡아드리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